절대자 역할을 맡았는데 가까운 미래에서 이 6명의 멤버분들한테 메시지를 보내서 이제 한 공간에 불러 모았는데 이제 그 장소가 기차.
아, 맞습니다.
혹시 메시지를 라인으로 보냈나요?
아니요, 카톡으로 보냈어요.
드라마라마 때는
라인이잖아요.
라인이네, 라인.
카톡으로 보냈다가 잘 안 보내져가지고
그러니까 이게 요즘 막 끊겨요. 네. 근데 또 이제 그게 또 그것도 좋고 좋지만 이것도 또 좋아.
되게 애매한 상황이 있어가지고.
근데 저희가 또 지금 이게 그 관계가 되게 곤란한
이게 메시지가 시공간을 뛰어넘기 좀 이게
관계가
또 아니야 그만.
여기까지.
어쨌든 저희가 또
애매한 관계이기 때문에 패스.
아니
내 얘기 좀 들을까?
라인 최고야.
절대자 역할을 맡았는데 가까운 미래에서 이 6명의 멤버분들한테 메시지를 보내서 이제 한 공간에 불러 모았는데 이제 그 장소가 기차.
아, 맞습니다.
혹시